될 것 같습니다. 사실 이제 이 책 주제는 여러분들 뭐 읽어보셔서 알겠습니다만 결국 가벼운 주제는 아니죠. 어떻게 보자면 되게 무거울 수도 있고 우리가 뭐 이렇게 처음 만나는 사이에 같이 이야기하기 쉽지 않은 주제일 수도 있습니다만 그래도 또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결코 피해갈 수 없는 주제가 바로 오늘 이 책에서 다루고 있는 죽음이라고 하는 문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어, 우리가 이제 글을 읽다가 보면 그런 거 느껴지잖아요. 아, 이, 이 글을 쓴 사람은 이런 사람이 아닐까라는 어떤 느낌들이 오는데, 저는 읽으면서 어떤 느낌이었냐고 하면 되게 차분한 사람, 되게 어떤 심정적으로 되게 안정되어 있는 사람, 물론 뭐 완화 의료 전문가이기 때문에 또 하는 일 특성상 더욱더 그런 캐릭터이어야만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고, 안 그랬던 사람도 이 일을 계속하다가 보면 그 어떤 성격이라든가 품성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변할 수밖에 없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참 이분이 따뜻한 사람일 것 같다라고 이제 좀 막연하게 추정을 했는데.
My name's Kathryn Mannix. I'm a palliative care doctor and I've written a book called With the End in Mind. And I've written it because over thirty years of practice in palliative care, I'm just so saddened by how unnecessarily frightened people are about what it's like when we die. We've kind of tucked dying away, haven't we? We've taken it out of home and we've put it into hospitals, and people don't know what to expect anymore.
있었어요. 가지고 막내 동생이 있었는데 어, 이렇게 고속도로에서 그게 이렇게 로드킬 형태의 어떤 그런 형태의 이렇게 사고 수습하고 나서 이후에 이제 이 차 사고가 무섭다잖아요. 해가지고 고속도로에서는 음. 무조건 가이드로 바깥으로 나가라 이야기를 음. 하는데 아마 거기서 경찰 그 아저씨하고 동생하고 아무도 그 전에는 사고가 안, 사상자도 없었어요. 해가지고. 근데 이제 차가 방방 뚫리고 나니까 차가 속력을 내니까 밤이고 졸음운전이고 이렇게 보는 상황이 이제 연출되는 거죠. 제가. 그래서 이제 그 차가 아, 경찰 아저씨하고 동생을 이렇게 치워가지고 이렇게 그 상대 차편을 넘어가면 그 사람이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해가지고. 그래서 영아실에 갔더만 얼굴을 못 봤어요. 다리만 있는 거 보니까.
음.
아, 이게 뭐 부모님은 볼 수도 없고 또 그 여운이 이 눈물도 안 나요. 해가. 그렇게 실체가 없으니까 어, 죽은 거는 다리 하나고 다리도 동생 다리인 줄 알 수도 없고 지갑만 있는 거 해가지고 그래서 야 이게 눈물조차 안 나더라고 이게 뭐 하여튼 또 며칠 지났어도 그렇고 근데 이게 한 생각하면은 이게 한 십 년 가까이 꽤 여러 해 동안 나를 괴롭히더라고요. 그 동생만 생각하면은 가슴에 숨을 못 쉬겠는 거 있죠, 이게. 이게 이 가슴이 딱 내가 맞춰가지고 그냥 내가 죽을 것 같아. 그냥 그 생각만, 그 생각을 하면 할수록 내 그 생각에서 벗어나지 못하면 숨을 못 쉬는 상황이 돼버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사고로 인한 죽음 같은 경우가 정말 준비할 틈도 없고 마음의 준비를 할 어떤 틈도 없이 다가오는 죽음은 정말 그, 그 감당하기 쉽지 않을 경험이겠죠.
예. 예.
죄송한데 그 동생의 죽음에 대해서 가족 간에 이야기를 한다든지 아니면 지금 한창 지나셨을 테니까 그거에 대해서 애도하는 방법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혹시 해결하는 방법을 혹시 찾으신 게 있으신지, 아니면 지금도 동생의 죽음에 대해서 가족끼리는 얘기하는 게 좀 금기시 되고 말하기 어려워진 상황이신지 그게 좀 궁금합니다.
그건 어떻든 같이 모여가지고 뭐 이렇게 좀 이렇게 이야기를 하자, 풀자 이런 거는 상상을 못, 못했죠. 물론 누가 리더를 해주는 어떤 조언자나 이렇게 의사일 수도 있고 뭐 완화 뭐 치료하시는 분 이런 분들은 그때는 생각을 못했죠.
음,
해가지고 아마 그런 게 있었으면은 빨리 어떻든 사후에라도 그 임종할 때 완화도 완화지만 사후에 남아있는 가족들에 대한 완화 관련된 이런 환자, 보호자, 어, 이쪽에 뭔가 이렇게 해줄 수 있었으면은 그 삶이 이렇게 말년에 부모분들, 우리 분들이, 부모들이 그렇게 이렇게 삶이 그렇게 힘들지 않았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들어요. 해가지고.
음.
네. 참, 그래서 그런 부분도 좀 되게 고민되네 해가지고.
그러니까 장례라는 절차를 치르는 것과 죽음을 받아들이는 것하고는 참 별개의 문제이고, 죽음을 받아들이게 되는 과정은 장례라는 건 사실 굉장히 짧은 기간이죠. 그리고 그 짧은 기간 동안은 실제로 장례를 치르는 사람들은 여러 가지 일들을 뭐 결정해야 되고 해야 되기 때문에 실감도 나지 않고 뭐 정신없이 지나가다가, 근데 이제 장례가 끝나고 나면 그때, 그때서 이제 비로소 그리고 이제 어떤 부재를 느낄 때 그때 죽음이라는 것이 엄청난 삶의 무게로 다가오는데, 형식적으로는 장례라고 한 절차는 끝났고, 그래서 우리가 공식적으로는 더 이상 그 사람의 죽음에 관해서 이야기하지 않으려고 하는 상황으로 이미 돌입돼 버리고, 이게 이제 이른바 현대적인 죽음과 어떤 현대적인 장례 절차라는 것이 가지고 있는 약간의 아쉬운 점, 부족한 점들이 그런 게 아닌가 싶어요.
맞아요.
기도 합니다. 한편으로는 이제 이런 걸 보고 있으면, 아, 정말 세상에 의사들이 없었다면 어떻게 됐을까? 좀 어떤 야, 의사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니구나. 엄청난 어, 어떤 생명에 대한 헌신 이런 것들을 요구한 보통 직업이 아니다라는 생각을 하기도 하다가 어떤 때는 <laughs> 뭐 우리가 또 환자로서 경험해보고 나면 아프지 말아야지. <laughs> 다시 병원에 오지 말아야지. 그래, 그래서 그러다가 보니 보통 시쳇말로 하는 그래 집안에 의사 한 명은 있어야 되라는 얘기가 왜 나오냐고 하면 바로 이제 의사에 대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양가감정 때문에. 그 병원이라는 기관과 제도에 대해서 우리가 그런 양가감정들을 가지고 있죠. 때로는 정말 어, 병원이라는 것이 없었으면 어떻게 됐을까. 정말 마음 깊은 곳에서 감사한 마음이 들기도 하지만 어떤 때는 안 좋은 경험을 하게 되면 진짜 다시는 오지 말아야지라는 생각, 양가감정을 하게 겪게 됩니다. 그리고 죽음이라는 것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음, 누구나 다 피해갈 수 없는 것이기도 하면서 또 한편으로는 또 생각하면 너무 두렵고 무섭기 때문에 생각하지 않으려고 하고, 근데 또 죽음이라는 것이 누구나 다, 또 죽음이라는 것이 가지고 있는 굉장한 또, 어, 재미있는 측면이 있죠. 그건 뭐냐면 죽음에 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사람들은 다 죽지 않았다라는 점. 그래서 우리는 사실 죽음이 뭔지 모른다라는 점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죽음을 경험한 사람은 자기가 경험한 죽음에 대해서 우리에게 알려줄 수가 없죠. 내가 죽어보니 죽는다라는 건 이런 거야라고 알려주지, 알려줄 수가 없고, 그러다 보니 이게 참 우리가 가지고 있는 딜레마인데요. 죽음에 누구나 다 죽을 수밖에 없고 언젠가는 죽음을 맞이하는데, 죽음에 관해서 이야기하는 우리들은 죽지 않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죽음이 뭔지 모른다라는 점. 그리고 이미 죽은 사람은, 죽음을 경험한 사람은 살아있는 사람에게 죽음의 경험에 대해서 이야기해 줄 수 없다라는 점. 바로 이것 때문에 이제 우리는 죽음이라는 걸 생각하지 않으려고 하고 죽음을 굉장히 두려워하고 생각하기도 싫어하고 그런 것들이 아닌가 싶어요. 그리고 아까 짤막하게 소개했던 영상에서도 이 작가도 자기가 이 책을 쓴 가장 큰 이유들은 그냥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죽음에 대한 막연한 공포, 거기서 좀 벗어나기를 좀 기대하는 나는 측면에서 이 책을 쓰기 시작했다. 이 책을 던져주고 싶은 가장 핵심적인 메시지도 그런 거라고 했는데, 어, 근데 또 죽음은 제가 볼 땐 또 두 가지 종류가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는 추상적인 죽음이에요. 그러니까 추상적인 죽음이라는 건 뭐냐면 그 남의 죽음이죠.
그냥 우리 부고 소식 듣고 문산 가서 그냥 절하고 오는 그냥 죽음. 그리고 신문이나 뉴스로 오늘 어떠어떠한 일로 어떠어떠한 일이 있어서 몇 명이 죽었다, 이렇게 접하는 죽음. 하나는 이제 추상적인 죽음이 있고요. 근데 하나는 그러니까 우리가 늘 많이 노출되어 있는 것들은 그런 추상적인 죽음이죠. 근데 누구나 다 이런 추상적인 죽음에만 노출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정말 이 절실하게 느낄 수밖에 없는 죽음을 살면서 맞이할 수밖에 없는데, 왜냐하면 바로 가깝게는 부모님, 그리고 형제, 그리고 나랑 굉장히 구체적인 관계를 맺고 있는 사람의 죽음을 누구나 다 그런 임종은 경험할 수밖에 없지요. 저는 아버지는 이제 돌아가신 지 벌써 사 년 됐고 되셨고, 어머니는 돌아가신 지 삼 년 되셨는데, 우리가 임종이라는 것만 가지고 얘기해보자라고 하면 저희 아버지의 경우는 돌아가실 때 제가 임종을 보지 못한 경우예요. 그러니까 병원에서 연락을 받고 갔는데 이미 도착했을 때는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였었죠. 그러니까 제가 경험한 아버지 죽음이라는 건 많은 사람들이 경험한, 그러니까 시설과 병원과 의사들에 둘러싸여 있는 지금, 그리고 가족들은 나중에 사망 선고가 내려지고 난 이후에 그냥 의사로부터 통보를 받는 죽음, 그런 경우였었고, 두 번째로 제가 지켜본 임종은 저희 어머니의 경우였었는데, 그러니까 어머니의 경우는 제가 그 전날 밤부터 돌아가시는 그 순간까지 계속 제가 있었기 때문에 아버지와는 달리 그러니까 임종을 지켜볼 수 있었던 겁니다. 근데 어머니 임종을 지켜보면서도 제 머릿속에 계속 떴던 건, 지금 내가 나도 경험하고 지금 느끼고 있고 어머니도 느끼고 있는 이 순간이 뭘까? 그러니까 죽음의 실체라는 걸 알 수 없었으니까 이게 뭘까? 그러니까 저는 굉장히 두려웠는데 저희 어머니도 제가 두려워하는 것만큼 어머니도 지금 이 죽음이라는 걸 두려워하고 계실까? 이런 굉장한 question mark들이 있었었어요. 그리고 이제 실제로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나서도 어, 어머니는 돌아가셨을 때 고통스러우셨을까? 어머니는 돌아가셨을 때 어떤 느낌이었을까? 어떤 생각이었을까? 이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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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금한 건데 아무리 생각을 상상을 해봐도 알 수 없는 그런 것들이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저한테 이제 굉장히 여러 가지 생각이 많이 떠올랐습니다만, 제가 가지고 있었던 죽음에 대한 이런 막연한 공포가 그러니까 저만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정말 대부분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거구나. 그럼 왜 죽음에 대한 공포가 있을까 생각해 보면 우린 죽음을 모르기 때문에.